장군 무서워요.
네.
어제는 이렇게 했는데 장군은 엄청 무섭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장군 할아버지가 무서운 할아버지가 있어서 싸움이 나면 크게 차워요.
네.
장군들끼리 차워요. 또. 도창만 싸운가? 장군들끼리도 차워. 그래서 시끄럽고 피바도 되고 무섭고 할아버지끼리도 차워요. 이제는 많이 많이 빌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안 차오게.
네.
다 시간이 좀 지나봐라. 다 합수 있게 내가 도와준다. 내가 친다 지금 할머니 맞죠?
네, 맞습니다.
선친을 많이 빌어야 돼.
아이고, 동작 똑똑하네요.
법당이
많이 도와줘야지, 뭐.
나는 맨날 도와주지.
에, 동작 맞.
나는 맨날 도와주죠. 절터 잘 도와주고, 돈도 잘 봐주고, 잘 맡아주고.
네, 맞습니다. 네, 잘 맞다.
우리 할아버지, 우리 집은 우리 제가 할아버지가 권력을 많이 줘야. 우리 엄마야.
네, 맞습니다.
제가 할아버지도 권력 많이 주고, 장군 할아버지도 많고. 그래. 그래서 우리 대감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가 우리 엄마 많이 도와줘요. 그래서 괜찮아요. 말 잘 들어야 된다. 엄마 정신 좀 보세!
네.
눈 이렇게 하지 말고 똑바로 뜨고 해야지. 아? 눈 이렇게 하지 말고.